이번 회차에는 카메라로 사진을 찍어서 확인하는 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랫부분에는 카메라 어플이 없는데요. 이 프로그램 어플리케이션을 작동시키시고 싶은 경우에 이 Apps라는 버튼을 누르시면 핸드폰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어플리케이션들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카메라 어플리케이션을 찾으신 후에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면 카메라가 이렇게 작동이 됩니다. 저는 어, 화분 사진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작동을 시키신 후에 찍고 싶은 피사체를 향해서 화면을 이렇게 구도를 잡아주시고요. 아래에 있는 카메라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면 사진이 찍힙니다. 뭔가 초점이 안 맞는 경우, 이렇게 화면이 뭔가 뿌옇게 나올 경우에 화면을 한번 이렇게 터치를 한번 해주시면 초점이 제대로 맞춰집니다. 그러고 나서 이렇게 카메라 버튼을 누르시면 사진이 찍히게 됩니다. 이걸 방금 찍은 사진을 확인을 하고 싶으신 경우에 요 왼쪽 하단에 있는 조그만 그림 버튼을 누르시면 방금 찍은 이 화분 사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걸 또 옆으로 이렇게 사진을 옮겨주시면 아까 찍었던 다른 화분 사진도 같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로 버튼을 누르시면 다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카메라 모드로 전환이 됩니다. 이래서 다시 사진을 찍으시고 아래 그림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방금 찍은 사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카메라로 사진 찍고 확인하기 회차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